그래서 미국은 GPS로 세계를 안보적으로 장악하고 있는거야. 유사시에는 북한이고 뭐고 미사일을 쏠 수 없어. GPS가 안 되니까. 그래, 그러면 그 사람 공산권에서는 자체 GPS를 만들어야지. 이게 전시에 미국이 GPS를 못 쓰게 교란해버리면. 그래, 안 그래? 그러면 자기들 전쟁을 못 하는 거예요. 미사일을 쏠 수가 없다, 이 말이야. 방위각이 없어지니까. 이래서 공산주의 국가들이 고민하고 있는 거야. 우리가 미국 GPS를 쓰는데 3차 대전이 일어나면 GPS 쓰겠냐? 차단해버리지, 미국에서. 그 중국 지역에 러시아 지역 GPS를 딱 스탑시켜버리면 차가 방향을 잃어버리고 미사일을 쏠 수가 없어요. 그 전쟁은 미국이 주도권을 쥐고 있는 거야. 근데 그 GPS를 우리가 만든다, 우리가 핵을 만든다 하면 미국이 가만히 있겠나? 똑같은 이야기야. 개인 기업이 GPS를 자체적으로 해보겠다 이래서 하면서 국가와 연구하는 건 괜찮아. 우리도 대비는 해놔야 되니까. 그러나 GPS를 쏘아 올려서 실제적으로 운영을 할 수가 없어. 그럼 미국이 우리나라를 뭘로 보겠나? 우리가 핵무기 지금 만들면 미국이 인정할까? 안 되는 거 똑같아.